과장님! 과장님! 안 계신가? 아, 잘됐다. 또 보면 술 먹자고 할 테니까 선물만 두고 가야겠다.
아, 이거 이거 도둑놈 아니야 이거? 가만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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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너 아주 잘 걸렸다. 너. 아, 연초부터 남의 집을 털라고요 도둑놈 저거.
아이,
어? 넌 누구야 임마?
아, 저 송대리입니다.
송대리?
예.
아주 뭐 철저하게 조사하셨구만. 계획된 범죄구만.
아,
어? 네가 송대리란 증거 있어?
아이,
뭐라고? 송대리!
아, 가드!
아, 아유 미안해.
아, 예, 예.
괜찮아? 아이 난 또 저 도둑놈인 줄 알고 세상에.
아이,
아니 이, 이 어쩐 일이야. 한잔 해고 싶어서 왔구나. 아, 그러면 전화를 하고 오지.
아이, 아이, 그게 아니고요. 새해라서 선물만 드리고 가려고요.
선물?
예, 예.
아이 무슨 일단 들어와 들어와.
아이, 예, 예, 아이.
괜찮아. 아니 무슨 선물을 다 사가지고 왔어 이런 걸.
아이, <laughs> 저 이거 양주예요.
아 양주?
예, 예. 이왕 드시는 거 좋은 술 드시라고.
어, 아유 뭘 이런 걸 다.
이거 삼십 년산입니다.
삼 삼십 사티 아주 어울려?
예.
아, <laughs> 아니 내가 양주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 삼십 년짜리서 아주 그냥 센스장이야.
아, 예.
아, 가만 있어봐. 양주면은 호로롱 딱 한 번 해야지.
호로롱 딱이요?
호로롱 딱 몰라?
예, 예.
양주? 아, 양주 이렇게 해가지고 컵에다가 얼음 이렇게 넣고 호로롱 호로롱. 예.
예?
몰라? 아니 얼음 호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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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롱. 이 몰라?
아, 예.
하하하하.
예.
시원하게 한 잔.
예.
요거 딱 따서 아주 연초부터 시원하게 오늘 한 잔. 아니지.
예?
내 이 술을 못 먹네 이제.
아, 왜요?
사실은 내가 이천십사 년부터 저 술을 끊기로 결심을 했거든.
아, 진짜요?
아, 새해 사실 오늘 이거 방금
어.
요거 붙여놓으려던 참이었거든. 금주.
아, 잘 생각하셨어요. 이번 기회에 딱 끊으세요.
그런가? 딱 끊을까? 그래 그래.
예, 예.
그럼 뭐 술 못하고 떡국이나 한 그릇 먹고 가.
아, 아, 예.
아 그래 그래 그래. 편하게 있어.
아, 예, 그냥, 예, 예.
아, 저 떡국.
아,
저기 여보, 여기 떡국. 어? 어디 갔어? 여보.
아, 나 너무 취한다. <laughs> 아, 자, 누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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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누구세요? 아이,
<laughs> 짠!
어, 어, 사모님.
아,
아,
네?
어,
우리 남편이 언제 이렇게 잘생겨졌어?
아이,
<laughs> 술이 좋긴 좋다.
아이, 저는 저기 송대리.
송대리 얘기는 하지 마.
아이 마누라 어디 들어간 거야?
이상한 송대리.
세...
어!
왜?
아!
뭐 하는 거야?
왜?
아니 저 사모님이 저 제가 과장님.
아이 마누라 저... 너 술 먹었냐?
아, 네가 송대리구나.
어! 어!
내가? 야, 이거 왜, 왜 이래 이거?
그래. 송대리.
뭐?
어!
송돼지.
뭐?
어!
통, 너?
<laughs> 오늘은 왜 안 오나 했다.
나 진짜.
가.
어머, 어, 어.
어!
너희 집 가. 이거 들고 너희 집으로 출발.
어! 아,
하란 말이야, 임마.
술을 많이.
아니 이게, 아, 나 살다 살다 배, 너, 와, 나 정말, 아, 나 웃겨. 내가 저 모습에 반했어. <laughs> 귀엽지?
예? 아, 예.
아주 깜찍해.
예.
두고 보자 내가 나. 하여튼 내가. 아, 우리 저 술이나 오늘 퍼먹자. 나 도저히 못 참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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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님. 아니요, 과장님.
저부터.
아니, 아니, 과장님 술 끊으셨잖아요.
어?
아, 과장님, 금주라고 써놓으셨잖아요. 지키셔야죠.
그래?
예. 예.
써놨으면 지켜야 되는 거지, 그치?
예, 예.
그럼 가만 있어봐.
아, 진짜.
저기, 야,
어!
이천십사 년 나의 계획은 음주, 금주가 아니고 음주.
아이,
오늘은 안 되겠다. 시원하게 한 잔 먹자, 알았지?
아니야, 과장님.
내가 안주 챙겨올 테니까 편하게 있어.
예. 아니요, 좀 참, 참으시죠, 과장님.
어, 내가 화가 나네. 어, 내가
아이, 아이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과장님 참으시죠.
어? 아이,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이거 무슨 냄새야?
아니, 아버님, 안녕하세요.
애미야, 어? 애미야, 왜 이렇게 술 많이 마셨어?
아니, 저 병철이에요. 아,
빙치리 때문에 술 마셨구나.
아니에요, 아버님.
속상해서.
아니, 아버님, 저기 사모님 술 드시고 들어오셨어요.
시끄러우니까 들어가라고. 그래 들어가야지.
아니, 아버님, 아니요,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아버님.
어.
아, 저, 아 맞다.
마탕, 마탕 해달라고.
아니요, 맞다요. 아니요, 아니요, 맞다는데요.
고구마 마탕 해줘야지. 아이 식성이 까다로워.
아니요,
병철이나 고구마 마탕 먹고
이 뭐래 되나?
아니,
싶었구나.
아,
그걸 어떻게?
금방 캐왔어.
아니,
얘기를 하지 먹고 싶으면.
아 그러니까.
아니, 괜찮아.
아버지, 요거 좀 벗겨주세요.
아, 어, 아,
껍질 좀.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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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아버지, 내, 내 껍질을 벗기는 게 아니라 이걸 좀 벗겨달라고.
아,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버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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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버지 가발 쓰셨어요?
아,
아이,
아, 나 오늘 알았네. 그게 아니라 밑에 있는 걸 벗겨달라는 소리.
아,
예, 밑에 있는 거.
나,
아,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버님 그게 아니라 다른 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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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불편해.
아, 아, 아.